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편도가 어제보다는 좀 나았습니다. 오늘은요, 립트릴 두 번째 시간이죠. 저음역대를 립트릴을 이용해서 좀 연습을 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제가 중음역대를 립트릴로 했었죠. 코와 인중을 중심으로 해갖고 이렇게 중음역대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음역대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저음역대는 중요한 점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깊은 호흡이 필요합니다. 호흡을 어느 정도 마셔 주신 다음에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소리를 일단 한번 들려드릴게요. 중음이죠. 이렇게 저음역대를 소리를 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우리 여기 턱 아래쪽에 근육에 손을 이렇게 대보시면요, 여기를 우리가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내리실 수 있어요. 혀뿌리가 내려오면서 이 아래쪽 근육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 상태를 유지하신 다음에 립트를 이용해 갖고 내려주시면 훨씬 편하게 되실 거예요. 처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근육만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스트레칭을 좀 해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좀 편하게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소리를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포지션이 잡혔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소리가 저음 쪽으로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공명감도 생기시고요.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이 중음부터 성대를 제대로 붙여놓지 않으셨다고 하면은 이 저음역대는 더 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중음역대의 소리를 확실하게 잡아주신 다음에 그 소리의 포지션을 없어지지 않고 아래까지 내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잘못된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는 잡혔는데 이렇게 풀리시면은 잘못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중음을 잡아주신 상태로 저음을 내셔도 이렇게 소리가 선명하게 나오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음 연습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꾸준히 해주시면 좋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이 립트릴 중음, 저음을 이용해서 이 저음역대의 음역을 고음까지 끌어올리는 거를 노래로 응용해 갖고 같이 실기로 보여드릴 겁니다. 정말 중요한 실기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